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막걸리 측 갑자기 영탁과 전속계약 취소 요청. 광고 촬영장에서 영탁의 태도는 감독님을 깜짝 놀라게 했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독점적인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영탁 막걸리와 영탁 측은 기존 계약을 취소하고 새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미스터트롯 막걸리 한 잔으로 스타덤에 오른 영탁과 막걸리 광고는 찰떡 조합이었습니다. 예전양조는 발빠르게 움직여 영탁을 모델로 발탁했고 그의 이름을 딴 영탁 막걸리까지 출시했습니다. 광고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다. 하루 매출 백오십만 원이던 막걸리 매출은 천오백만 원까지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막걸리는 아직 전국 소매점까지 유통망을 확립하지 못했지만 박스 단위의 구입 및 주문 판매가 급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탁의 강력한 영향력 덕분에 영탁 막걸리는 매출 오십 배를 달성했습니다. 이에 영탁 막걸리는 영탁과 새로운 계약을 제안했습니다. 새 계약 금액은 기존 계약 금액에 비해 십 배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 미스터트롯 레전드 찐이야 무대 칠백만 뷰 돌파. 영탁의 미스터트롯 레전드 찐이야 무대가 칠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티비조선 유튜브 채널에는 탁마의 탄생 엄지 척영탁, 찐이야 내일은 미스터트롯 십일 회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영탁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찐이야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공개 직후 폭발적인 인기를 끌어 영탁의 대표곡 중 하나가 된 찐이야. 이에 무대 영상에도 꾸준한 관심이 이어져 오월 십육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칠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와 같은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영탁의 찐이야는 국내는 물론 해외 팬들에게도 관심을 받은 곡이다. 영탁은 이천이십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베스트 송라이터상을 수상하며 뛰어난 작곡가로서 인정받았다. 이에 더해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멤버들과 함께 핫트렌드상도 받으며 이관왕의 영예를 안았다. 그리고 시상식 당시 찐이야 무대도 선보였는데 방탄소년단 멤버 진의 이름과 동일한 제목이어서 외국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그는 유쾌한 분위기와 재치 넘치는 가사, 신나는 퍼포먼스로 글로벌 팬심을 열광케 했으며 이날 방송 이후 진진진맨이라는 별명도 생겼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